오늘은 안정리에 위치한 엘리시움 샘플하우스의 외관과 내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 안정리에 위치한 엘리시움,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1층, 2층, 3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단독주택 타운하우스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조금 고급스럽죠? 그래서 왠지 내부로 들어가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자, 지금 내부가 보이고 있죠? 들어가자마자 현관이 있고 손님방이 있으면 지금 부엌이 현재 보이고 있고요. 거실도 같이 있어요. 그런데 일단 거실이 조금 작지만 층고가 높은 관계로 굉장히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 1, 2, 3층 모두 바깥에 테라스가 있어서 차 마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엘리시움은 두리, 안정리, 송화리, 원정리, 석근리에 지어져 있고 평수는 약 307제곱미터, 그러니까 93평형대가 주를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모두 지어지고 있는 지역 모두 다 미군부대 게이트에서 약 2.2km, 그러니까 차량으로는 약 5분 거리여서 출퇴근이 굉장히 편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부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이 있고 현관도 조금 넓고요. 오늘 하늘이 굉장히 파랗죠? 그리고 여기는 서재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아이들 방으로 써도 됩니다. 각 방마다 조그만 베란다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이에요. 안방 안쪽에 바로 화장실이 있는데, 욕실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있다가 나올 것 같고요. 지금 안방에서 나왔어요. 나와서 지금 가족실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이거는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인테리어를 갖추면 조금 더 집이 고급스러워 보일 수가 있겠죠. 이거는 손님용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2층도 마찬가지로 테라스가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시면은 이곳을 서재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이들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놀이방, 놀이터, 놀이방으로 쓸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바로 안방에서 나오자마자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싱크가 두 개 보이고 그리고 바로 여기 walk-in closet이 바로 있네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죠. 자, 그리고 옥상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테라스가 또 있어요. 그래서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